얄로.
얄로.
오늘의 먹방은 사케루 젤리입니다.
먹어볼까요?
<laughs> 어, 진짜 안 맞다.
<laughs> 그니까.
잠깐만, 이거 젤리를
아니, 내가 할게 그냥.
이거 안 뜯긴다 이거. 음,
음, 어머, 이게 이렇게.
생겼네요.
네.
아, 역광이어서 안 보이네.
어, 잠깐만.
아, 찝을. 네, 이렇게 생겼어요.
이렇게.
배고파라.
음, 뭐랄까.
그냥 이렇게 생겼어요.
네, 조금 뭐랄까.
음, 약간 발 닦는.
<laughs> 네.
죄송합니다.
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픈.
음, 이걸 따라서 뜯어야 되는 거예요?
나 아직도 못 뜯었는데. 이거 어떻게 뜯는지 아시는 분?
<laughs> 아니, 아, 이거를 잡아.
어, 씨발.
어, 야, 이거 어떻게 뜯어?
아, 욕하면 안 되는데. 아,
니 때문에.
아, 씨.
어, 어떻게 뜯었어?
안 떴어요, 저 아직. 아이씨. 여기 틈이 있어요.
음, 아, 여러분, 이거는 이렇게 가운데를요?
먹어보도록.
아니, 우리 뜯는 거 하나도 안 나와. 음, 뭐지? 여러분, 이 젤리는 뜯기가 굉장히 힘이 드네요.
오, 뜯었어, 뜯었어.
어, 어떻게 뜯었어?
아, 이게. 예, 그 약간 생긴 게.
나도 뜯어줘.
아, 알아서 드세요.
네. 어, 뜯었다.
자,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. 괜히 산 것 같아요.
일단 생긴 거는 굉장히 빨래판처럼 생겼거든요.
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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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
음, 굉장히 별론데요. <laughs> 식감이 쓰레기입니다, 여러분. 제가 젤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 이 친구는 내 젤리 어디 감? 니가 다 먹었나?
아니?
내 진짜 코, 니가 다 먹었네. 아, 아, 아니, 아니네.
와, 이 새끼. 네, 이 새끼가 이런, 이런 새끼입니다.
제 젤리입니다.
어이가 없네요.
음, 뭔가 딸기 향이 굉장히 세긴 한데.
이거 복숭아 향이에요.
아, 그 뭐,
복숭아예요?
아, 그러니까 음, 약간 그 맛 나네요. 음, 왕꿈트리에 복숭아 맛 새로 나왔잖아요.
몰랐는데요.
그런 게 있거든요.
음.
이제 예전 맛 안 나오고 그 복숭아 맛밖에 안 나오는 것 같더라.
음. 갑자기 반말을 하시네요?
그렇더라고요.
음.
근데 이게 약간 그 맛이랑 비슷한데,
아이고요. 아, 아이고, 저희 언니가 좀 시끄럽습니다. 죄송합니다.
그리고 맛도 그닥 맛있는지 모르겠네요. 포도맛을 먹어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
음.
일단 포도맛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런.
이렇게
음.
똑같이 이렇게 생겼고요. 색깔은 거의 비슷합니다. 별로 다를 게 없어요. 음,
아씨. 이렇게.
반 쪼개봐. 오, 되게 고무찰흙 같네요.
음. 그, 그만하세요.
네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
음,
차라리 포도 맛이 더 괜찮은 것 같아요.
음. 그만 먹고 싶네요. 그만합시다. 네, 궁금하신 분들은
댓글.
<laughs> 먹을 때 그걸로.
댓글도 안 달릴 것 같지만
네, 저희
여기까지
이렇게 어, 생각보다 많이 <laughs> 먹었는데 무슨 일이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상입니다. 제가 아직 이름을 안 정해가지고 이건 인사예요.
얄루,
자, 빠이 얄루.
바이.